반갑습니다. 봄비다육입니다. 오늘도 이쁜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아이는 아카이슨 글래머입니다. 요 아이들이 한때는 정말로 인기가 많았었죠. 근데 지금 이제 찬바람 나면은 요 아이들이 물이 빨갛게 들어서 정말 이쁜 아이들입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물이 조금 덜 들었죠. 요 아이들이 물이 조금 더 들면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에요. 그래도 지금 이렇게 보셔도 예쁘죠. 또 오늘 우리 집에 멋쟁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 꽃다 엘크라고 엘크혼입니다. 요 엘크혼이 1세대 금이죠. 1세대 금인데 정말로 예쁜데 좀 잘 안 찾는 금이에요. 근데 이렇게 예뻐요. 통통하고. 요 아이는 186번 엘크혼 금 사두해서 요 아이는 만원입니다. 잎성이 도톰하면서 금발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예쁘죠? 요렇게 예쁜 아이를 갖다가 왜 안 찾는지 모르겠어요. 요 아이는 큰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10cm입니다. 그리고 또 요쪽에 한 아이는 8cm고요. 요렇게 사두해서 186번 만원입니다. 187번은 몰개인 금입니다. 만원입니다. 몰개인도 이제 찬바람 나면은 손톱 끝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. 물들면 굉장히 예쁘죠. 이렇게 큽니다. 수형도 반듯하고요. 이 아이는 사이즈가 15cm입니다. 187번 몰개인금 만원에 데리고 가세요. 188번은 람센스 녹금입니다. 이 아이도 만원입니다. 람센스 녹금이 이렇게 보시면은 좀 있으면은 이 아이보다 맑아요. 맑게 진하게 녹이 듭니다. 그러면 굉장히 예쁜 아이거든요. 요쪽에 지금 금 상태가 많이 들어갔죠. 금이 요렇게 돌아도 예쁘고 녹이 돌아도 예쁘더라고요. 수형도 예쁘고요. 입장수도 많습니다. 요 아이는 7.5, 188번 람센스 녹금 만원입니다. 189번은 환엽 루비 마리아 금입니다. 만원입니다. 잎성이 환엽으로 굉장히 큼직큼직하죠. 예쁘네요. 이제 가을 되면 금다육이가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쁩니다. 정말로 이쁘죠? 요 아이 물 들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엄청 예쁘죠?
요 아이도 크기가 7cm입니다. 189번 루비마리아 금 만원입니다. 90번은 축송 1+1 해서 만원입니다. 한번 보세요. 굉장히 예쁘죠? 축송 뿌리 짱짱합니다. 단도 좋고요. 이쪽에도 정말로 이쁜 아이죠. 크기는 두 아이 다 똑같습니다. 7.5. 이쪽 아이도 7.5. 190번 축송금 1+1 해서 만원입니다. 191번은 찐블루입니다. 만원입니다. 요 아이 지금 보시면 잎성이 환엽입니다. 굉장히 예쁘죠? 금 발현도 굉장히 좋습니다. 요렇게 찐블루라도 요렇게 예쁜 아이는 드물죠. 전체적인 잎성하고 수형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쁘네요. 요런 아이는 빨리 데리고 가세요. 요 아이는 8cm입니다. 191번 찐블루 만원입니다. 192번은 거미금입니다. 요 아이도 만원입니다. 거미금이 요즘 인기가 좋습니다. 잎성이 거미가 도톰합니다. 도톰하면서 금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거미도 손톱 끝으로 물이 빨갛게 듭니다. 그리고 중간으로 이렇게 근육질처럼 금이 쭉쭉 들어갑니다. 이렇게 굉장히 이쁘죠. 이 아이 9cm 풀분을 완전히 넘었습니다. 192번 거미금 만원입니다. 193번은 연금입니다. 25,000원입니다. 연금은 지금 요 아이가 제가 요렇게 별을 요렇게 꼽아 가지고 오래 놔뒀더니 요 아이가 틀어졌어요. 근데 또 요거 꼽아 가지고 또 바르면 발리면 됩니다. 금 상태 좋습니다. 전체적인 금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수형도 반듯하고요. 뿌리 짱짱합니다. 요 아이. 요 아이도 9cm 풀분을 넘었네요. 193번 연금 25,000원입니다. 194번은 스프레드 금입니다. 20,000원입니다. 지금 보시는 아이는 백금 같죠? 깨끗합니다. 굉장히 깨끗합니다. 데리고 가시면 바로 커팅 하시면 됩니다. 항공샷입니다. 위에서 보셔도 깨끗합니다. 요 아이도 크기를 한번 볼게요. 요 아이도 빨갛게 물이 듭니다. 9cm입니다. 194번 스프레드금 20,000원입니다. 195번은 찐안동입니다. 찐안동은 70,000원입니다. 요 아이 조금 착하게 올렸습니다. 요 아이도 뿌리 짱짱합니다. 속장에 보시면은 금녹 비율 좋고 색감 잘 들었습니다.
이 아이 반듯하고 예쁜 아이입니다. 어제 올린 아이보다 이 아이가 훨씬 크죠. 이 아이는 7cm입니다. 195번 찐안동, 이 아이 7만원입니다. 196번은 서위캔디입니다. 이 아이는 7만원입니다. 서위캔디가 잎성이 도톰합니다. 도톰하면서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쁩니다. 이 아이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. 아직 물이 덜 들었죠. 그리고 여기 잎장이 조금 작아 보이죠. 그래도 이 아이는 스윗캔디 치고 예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지금 9cm 풀분에 가득 찼습니다. 196번 스윗캔디 7만원입니다. 197번은 홍화조입니다. 5만원입니다. 홍화조는 잎성이 조금 길죠. 근데 속장에 보시면은 환엽으로 잎성이 동글동글합니다. 색감 정말로 이쁘죠. 요 물든 아이는 겨울 내 물이 빠지지 않습니다. 정말로 이쁘네요. 요 아이는 사이즈가 10cm네요. 197번 홍화조 5만원입니다. 198번은 골드 크레마입니다. 45,000원입니다. 골드 크레마도 이렇게 보시면은 잎성이 정말로 큼직큼직하죠. 그리고 잎장이 이렇게 보시면은 금 상태 다 좋습니다. 전체적으로 금 상태 좋죠. 뿌리 짱짱하고 속장에 보시면은 생장점도 반듯합니다. 예쁜 아이네요. 이 아이는 5cm입니다. 198번 골드 크레마 45,000원입니다. 199번은 퍼플 마리아 금에서 나온 무지입니다. 무지인데 이 지금 보시는 아이는 금발현이 굉장히 좋습니다. 20,000원입니다. 약금이죠. 퍼플 마리아에서 나온 금 종자입니다. 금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요즘 요런 금무지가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. 요 아이는 크기도 크고 금 상태 너무 좋습니다. 요런 아이 빨리 데리고 가셔서 커팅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착하게 올리는 겁니다. 지금 9.5 199번 퍼플 마리아 약금 20,000원입니다. 200번은 일강마리아입니다. 50,000원입니다. 오늘 준비한 마지막 아이입니다. 지금 보시는 아이는 위에는 물을 다 빨았습니다. 위에는 물을 다 빨았는데 밑에는 아직까지 물을 완전히 빨지를 못했습니다. 이 아이는 위에 보세요. 생장점 반듯하면서 수형 예쁜 아이입니다. 요렇게 보시면은 이 아이는 9.5입니다. 200번 일강마리아 금 50,000원입니다. 오늘도 끝까지 봄비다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